핸드폰은 꺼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
진정한 도전의 가치를 몸소 느끼기 위해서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.
레펠에 우리 통제 남겼습니다.
그래.
좋은 날 받으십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
여덟 명에서 아홉 명 이렇게 편성을 하면 돼요.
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삼 초간 발사! 자, 좋습니다. 목소리 너무 좋습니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인수!
아, 얘는 하고 온 애들이에요. 알베스 하고 와서.
한국 더 깊이 이해하고 싶고 해병대 훈련을 그 지원했습니다. 그 이제 해병대 캠프에서 더 깊은 시간이 되어서 다음번에 또 오고 싶습니다.
예, 해병대 정신으로 끝까지 도전하겠습니다. 나라를 위해서, 국가를 위해서 제 한 몸 끝까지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.
이번 캠프는 단순한 체험을 넘어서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고 서로 협동하여 강인한 해병대 정신력을 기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 특히 십수년 만에 재외동포 청소년들이 함께 참여해 주었기 때문에 해병대 정신을 바탕으로 조국에 대한 이해와 자긍심을 키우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